생물구조대 도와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식물구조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식물을 키우면서 생겨나는 문제점에 대해서 좀 다뤄볼 예정인데, 그 중에서 먼저 가장 비일비재하게 생겨나는 문제들, 특히나 요즘 같은 환절기 때에 생겨나는 문제들인 해충을 어떻게 관리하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지금 시그니처를 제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나사 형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 계속 저희가 밀고 있는데 나중에 반응 좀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laughs> 아니 집에 그 식물을 키워보니까 해충이 자꾸 생긴단 말이에요. 벌레 같은 거 생기고. 우리 같은 초보는 그 해충이 왜 생기는지조차도 몰라. 해충이 왜 생기는 건가요?
일단 사람 병 걸리는 거랑 똑같아. 건강이 일단 약할 때 생기고, 물 주기를 잘못했을 때, 물을 많이 줬거나 적게 줬을 때, 그리고 통풍이나 환기가 안 됐을 때, 그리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천연비료, 응? 잘못 만들어진 천연비료를 사용했을 때, 그리고 일단 천적이 부재가 됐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쉽게 생기지.
계절하고 아까 관계가 있다고 했잖아요. 환절기 때 많이 생긴다고.
환절기 때 자주 생기는 이유는 봄, 가을, 겨울, 여기서 계절이 넘어가는 시기에는 건습도가 많이 틀려지고 식물들도 물을 먹는 평소에 그 환경이랑 너무 틀려지기 때문에 그때 물 조절을 잘못하고 건강이 조금 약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자주 생기는 거야.
그럼 해충이 생기면 식물한테 어떤 영향을 줘요?
일단 병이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몸에 기생충이 생기는 거랑 똑같아. 그러다 보니까 식물 즙을 빨아먹는다든지 식물이 당연히 영양소가 파괴가 되고 뭐 당연히 안 좋아질 수밖에 없지.
그럼 방치하면 죽는 건가요?
방치해서 굉장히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고 죽는 경우도 있지, 심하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야.
우리가 식물 관리할 때 이 해충 관리를 잘 해야 되겠네.
관리법 중에 제일 중요하지.
그러면 이 해충 같은 경우에는 뭐 종류가 하나는 아니고 여러 가지일 거 아니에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대표적으로 진딧물, 응애, 깍지벌레, 그리고 뿌리파리, 민달팽이, 고종 총채벌레까지, 그 정도가 일반 가정에서 키우는 식물에 제일 많이 생기는 해충 중에 종류라고 할 수가 있어.
벌레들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종류끼리 좀 묶어서 처방을 할 수 있는지.
일단 과습에서 생기는 것과 너무 건조해서 생기는 걸로 나누는 게 편할 것 같은데.
그럼 과습할 때 생겨나는 해충들이 뭐뭐가 있는 거예요?
뿌리파리나 민달팽이 정도가 있을 수가 있겠어.
그 건조했을 땐 나머지 이제
진딧물, 응애, 깍지벌레, 그런 것들이 건조할 때 생겨.
이제 종류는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이 중에서 가장 골치 아파하는 해충은 어떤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골치 아프다?
박멸하기 힘든 거.
뿌리파리, 그리고 깍지벌레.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힘들어, 박멸하기가.
자, 건조해서 생기는 진딧물, 응애, 깍지벌레는 박멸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나는 팩트를 말하고 싶어. 농약 치는 게 제일 빨라.
근데 일반 가정집에서 농약 뿌린다는 게 가능한 얘기예요?
많이들 지금도 사실 가정에서도 농약을 지금 굉장히 많이 써. 그러니까 농약의 등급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친환경 살충제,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벗어나면 농약이야. 그러니까 농약이라고 해서 뭐 어차피 친환경 살충제도 입으로 마시면은 어차피 몸에 안 좋잖아. 농약도 마찬가지야.
그럼 친환경 살충제를 쓰던지 농약을 쓰던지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같은 종류라고 생각을 하면? 아니면 농약을 그냥 가정에서도 쓰는 게 더 효율적이다라는 건가요?
그러니까 최고의 효율을 따지는 거야. 친환경 살충제로 100번 쳐서 여러 시간을 투자해서 죽이느니 농약을 쳐서 빨리 방충을 하고 해충을 박멸하는 게 낫겠지?
농약을 종류가 많은데 집에서 그런 박멸용으로 쓸 수 있는 농약은 어떤 등급을 사야 되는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일단 제일 좋은 방법은 예를 들어서 동네 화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농약사가 시내에서 농약사들이 다 있기 때문에 가서 어디에 뭐가 생겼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은 제일 빠르고, 대표적으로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코니도, 매머드, 파발마 이런 곳들이 있어.
이게 같은 종류인가요, 이게 다?
다 틀린 종류지.
그럼 사용하는 목적이 다르다는 건가요?
뭐 감기약처럼 어디에 좋고 어디에 나쁘고 얘가 더 효율이 좋고 그런 건 있어.
근데 농약을 가정집에서 사용해도 되는 거예요?
농약도 조심만 하면 되지. 뭐 직접 음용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뭐 손을 계속 이렇게 막 손에다 대고 있는다든지 그것만 아니면은 뭐 식물한테는 크게 해가 안 되기 때문에 사용해 주는 게 좋지.
근데 요즘에 농약 아니고 벌레 잡는 살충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친환경성이다. 사람들이 아무래도 덜 해롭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사용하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굳이 농약을 좀 추천해주는 이유가 뭐예요?
아, 하나 예를 들어볼게. 사람이 감기에 걸렸어. 감기 몸살에 걸렸는데 이 약은 조금 몸에 데미지도 없고 좀 약해. 응? 약하고 건강적인 측면으로도 좋아. 그런데 약발이 잘 안 받아. 그럼 길게 앓고 약을 오래 먹어야 돼. 이렇게 할 것이냐, 아니면 조금 몸에 데미지가 있고 좀 뭐 해롱해롱 되고 뭐 약이 조금 세더라도 먹고 한 번에 날 것이냐, 이거에 대한 선택적인 문제인데, 식물에 관해서는 얘네들이 병을 오래 앓고 있으면 몸에 데미지가 쌓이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조금 사람들한테, 인간들한테 조금 해롭더라도 조금 빨리 처치해주는 게 식물들한테 훨씬 이롭지 않겠어?
그러니까 친환경 살충제라고 해도 그게 사람한테 100% 무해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하면 농약을 사용하는 게 훨씬 효과는 볼 수 있다.
아, 그럼.
그런 얘기죠.
효과적인 측면에서 너무 틀려.
지금 아까 박멸하기 힘든 것 중에 과습해서 생긴다는 뿌리파리, 민달팽이, 얘네들은 어떻게 해충을 박멸하면 되는 건가요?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맥락은 똑같아. 농약을 쓰는 게 좋아. 근데 얘네들은 관리적인 측면에서가 더 중요해. 과습으로 인한 거잖아.
네.
그럼 물 주는 시기를 조금 멀리 한다든지 물 주는 양을 조금 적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왜냐면 뿌리파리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많이 줘서 안에 보습이 오래 지속되면 거기에 균류가 많이 살고 그래서 그 균류를 먹고 사는 애들이거든. 곰팡이나 뭐 그런 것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것들을 먹고 사는 애들이야.
아, 곰팡이 같은 거, 세균 같은 거.
그러니까 거기에 그렇게 만들어지는 환경은 물이 조성을 해주기 때문에 물 주는 시기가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이건 예방법과도 뭐 이렇게 같이 똑같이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어찌 보면 되게 간단하네요.
그러면
그럼 이 가장 좋은 건 벌레가 안 생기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 벌레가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가장 진짜 핵심적인, 무조건 이거 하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예방법 중에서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 한 가지를 꼽는다면.
아, 어렵다. 왜냐면 생기는 이유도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럼 대표적인 것만 얘기를 할게.
예.
딱 두 가지. 물 주기, 통풍과 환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물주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뭐 이거는 이제 기간에 대해서 더 늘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을 설명했는데, 사실 지난 편에 대비해서 사실은 이번 편은 별로 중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번 편을 통해서 느끼는 거는 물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럼 물 주는 거와 통풍 환기 말고 또 영향을 끼치는 요소들이 있을까요?
물주기와 통풍 환기가 제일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도 중요한 게 일단 천연 비료들 사용하는 거. 계란 껍질을 준다든지 들기름을 준다든지 또 커피가루 주는 것들. 그런 것들이 아주 얘네들이 엄청 좋아하지, 해충들이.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난 건데, 식물 키우거나 할 때 쌀뜨물을 주는 걸 봤어요. 쌀뜨물을 사용하는 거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한 거는 되게 얘기하기가 민감해. 왜냐면 식물 건강 상태나 주변 환경에 따라서 줘도 된다 안 된다가 결정이 돼. 주면 안 되는 경우도 있어, 식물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나중에 따로 얘기하는 걸로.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잖아.
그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돼. 잘못된 민간요법 많잖아. 식물관리법 중에서도 잘못된 민간요법이 굉장히 많아. 오히려 해가 되는 것들. 그리고 노지나 바깥의 자연적인 환경에서는 천적이라는 게 존재해. 진딧물을 잡아먹는 애들도 있고 응애를 잡아먹는 애들도 있고 해충을 잡아먹으면서 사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일반 가정환경에서는 천적의 부재가 굉장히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 하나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보는 무당벌레 이쁘잖아? 무당벌레 특히 새점박이 무당벌레라고 해서 무당벌레 종류들은 다 똑같은데 얘네들은 해충을 잡아먹고 사는 애들이야. 얘네들이 있으면 잡으면 안 돼. 반대로 점이 많이 붙어있는 무당벌레가 있어요. 얘네들은 이파리를 갉아먹고 사는 애들이야.
아.
그런 애들은 또 해충으로 들어가요.
그럼 <clears throat> 살충제를 사용하기 전에 예방할 때 무당벌레를 잡거나 사서 식물에다가 갖다 놓으면 안 되나요?
얘네들이 가만히 있을라나?
<laughs> 그러네.
<laughs> 굳이 날아 들어온 걸 잡지는 말자, 뭐 그런 뜻이지.
<laughs> 어.
<laughs>
요즘에도 무당벌레가 있나?
자주 보여. 식물 키우다 보면 자주 날라들어.
난 무당벌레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안 나.
그렇지.
또 다른 게 있을까요?
뭐 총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일단 식물이 엄청 건강하면 해충이 잘 안 생겨. 식물이 건강이 안 좋을 때, 영양관리가 잘못됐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키웠을 때, 그럴 때 해충이 많이 생기지. 사람 병 걸리는 이유랑 똑같다고 보면 돼.
중요할 수도 있는 게 생각이 난 게, 내가 식물을 구매를 했어. 새로 식물을 구매를 했는데 이미 그때부터 벌레가 있어서 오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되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야. 질문을 잘한 게, 일단 농장에서 나올 때 그리고 유통 과정에 중간중간에 얘네들이 건강 상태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고 뭐 유지가 될 수도 있고 그래. 식물을 고르는 법부터 이미 우리는 예방법이 들어가는 거야. 잘못 고르면 이미 생겨져 있는 것, 혹은 유충들이 있는 것, 아니면 관리가 잘못돼서 건강이 겉보기에만 좋고 안 좋은 것들, 그런 것들이 내가 살 수가 있는 거거든.
어쨌든
보는 법도 중요하지.
식물을 모르면 약간 복불복에 맡겨야 되겠네. 처음에 식물을 살 때.
제일 좋은 거는 일단 반딱반딱하고 <laughs> 건강해 보이는 애들, 수박 고를 때도 윤기 좋은 애들처럼 하는 것처럼 그런 거 고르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지.
해충이 생겼다. 해충이 생기고 나면 살충제를 통하든 해충을 박멸을 했어요. 그 이후에는 식물 건강 상태가 해충이 생기기 이전과 동일하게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어떻게, 언제, 얼마나 빨리 대처를 했느냐에 따라 틀리지.
뭐 오랜 시간 해충으로 인해서 얘가 피해를 받았다면 해충을 박멸하고 나서도 정상적인 건강한 식물로도 못 돌아올 수도 있는 거예요?
심하면은 당연히 그렇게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우리가 식물을 키우는 목적 대부분 관상용으로 키우는 게 많단 말이야. 그런데 해충이 와서 공격을 당했어. 그래서 얘네들이 관상적으로 미워졌어. 그럼 얘네들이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음,
그러면은 이 식물은 관상용의 가치가 없어지는 거지.
음.
그래도 난 이 식물을 계속 살려서 키우고 싶다. 계속 잘 관리를 해서 원상 회복시켜보고 싶다. 그러면 얘네들이 생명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데미지를 먹지 않는 한 회복은 어떤 식물이나 가능하지.
정리를 해보면 근본적인 원인은 물주기와 통풍 환기, 이거 관리에 대한 부재로 인해서 해충이 생기고, 해충을 박멸할 때 가장 효율적인 건 농약이다. 농약은 판매처에서 확인할 수 있다. 사용법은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뭐 그렇게 해서 아무튼 해충 안 생기도록 잘 관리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식물 구조대라는 명칭을 쓰는 만큼 키우시다가 문제가 되는 식물에 대한 부분들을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제가 이메일 주소를 밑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동영상이나 사진 이런 것들을 보내주시면 그런 거에 대한 원인이라던가 어떻게 치유할 수 있는지, 대처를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 있고, 그 외에도 궁금하신 게 얼마든지 있으시다면 댓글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답글이라도 달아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laughs> 그 내용을 빼먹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 지속적인 관찰과 관심이야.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자주 봐야 그게 보이거든.
그러니까 그건 내가 자막으로 든 위로든 영상으로 넣을게. 일단 이거 한번 영상 끊고.
내가 하려던 얘기는 하나도 안 해갖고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래?